육십구 뭐에 하나하나 육구, 육십구 뭐에 하나하나 육구 차량 이동 좀 부탁하겠습니다.
왜 있어, 니가.
육십구 뭐에 하나하나 육구 차량 이동 좀 부탁하겠습니다.
저거는 이번에 세요, 이제. 제일 많은데.
삼십오 에 오육육칠, 육십구 뭐에 하나하나 육구, 오십삼 가에 팔삼오칠,
공공육
육십구에 공구사사 차량 이동 좀 부탁하겠습니다.
말이 되는 것 같아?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량 이동 좀 부탁하겠습니다. 육십구 뭐에 팔일육구, 삼십이 호에 오육육칠, 육십육호에 공구사사, 오십삼 가에 팔삼오칠, 육십구 뭐에 팔일육구 차량 이동 부탁하겠습니다.
다리 아픈데 니가 됐다. 연어 뒤에 있잖아. 야, 연어 뒤에 있잖아. 어이구, 용난이도 그냥 꾸역꾸역 올라가네. 왜, 왜 저렇게 꾸역꾸역이 뭐냐, 꾸역꾸역이. 아싸람하게 올라가서 위에서 맞아 죽는데.
이변이 일어나고 있어, 지금. 출전한 거요?
나도 나도
성학이는 끝났나? 한번 구경 좀 해보자. 어, 성학이 결승전 보러 왔더니.
완전히 그러니까 그러면 저러면은 아, 우리가 스포트라이트를 못 가봐. 친해. 그러면서 공격 다니면서
선수 말드리겠습니다. 육십구 뭐에 팔 하나 육구, 육십구 뭐에 팔 하나 육구 차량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 때문에 아무도 못 나왔어요. 육십구 뭐에 팔 하나 육구.
대남 대남 에이스
어휴, 저 애들은 잘하네가.
이게 그러니까 이게 사십, 삼십, 사십. 어떻게 안 돼가지고.
성학이 저래, 저, 저래 못하나?
예?
저래 못해? 아, 저래 하긴 했지? 저래 하긴 했지? 야, 다, 다 엄청 복잡하구만.
지금 다른 차량이 못 나오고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육십구 뭐에 팔 하나 육구 차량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십구 뭐에 팔 하나 육구 차량 좀 이동 좀 해주세요.
저 애들도, 쟤들은 무슨 저래 나간대? 뛰게 나가나?
그러니까 웬만큼 자기네들 세다고 해가지고 스매싱을 갖다가 때리는데 다 받아주잖아.
다 받아. 다 받는다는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거야, 이제. 보통 세가지고는 다 세면 센 대로 또 다 받으니까. 이쪽하고 이쪽하고 또 같이 붙겠구만, 또. 다음날.
아직도 내려올 때 내려온 말도 안 되지만
어, 승학이가 그래도 예선 통과했다며. 이승으로.
아까 뿌리고 그때 말렸어, 말렸어.
너무,
사강에서 말렸어.
너무 자, 너무 저 일방적으로 이기면 그, 그 꼬락성이 난다니까?
말려서.
아슬아슬하게 이겼어야 돼.
너무 느슨하게 해가지고.
본인은 안 그런다 그래도 둘 다 마음이 약간 지도 모르게 그래, 늘어진다니까.
금방에? 금방에? 야, 계속까지 한다. 무슨 금방에.
그러니까 예선할 때와 또 사 강이나 팔 강이나 올라갈 때마다 방식을, 방식을 바꿀 수는 없지만 더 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계좌 지금 키우는
이제 다 예선 하고 올라온 놈들은 뚫린 놈들이거든.
나, 나 생일 선물로 이거 해준 거야.
그럼.
긴장.
왜냐하면 이건 앞에, 앞에 볼이 안, 안정적이 되면은 뒤에 사람이 되게 편해, 수비가. 대부분 여하는 거 봐라. 네가 받아야 될 걸 여기서 받아보고 이래가지고 바쁘기만 더럽게 바쁘게 만들게 만들잖아. 그 앞에 거 잡아주고 네가 뒤에 잡으면 편하게 잡는데 이걸 느닷없이 튀어나오고 가다 보니까 앞에 들랑날랑 이상하게 돼버린다. 안 맞게
너는 나라 또 내가 설명했어.
안 갈 공을 꼭 쫓아가야 돼. 항상 이거 해야 돼. 이게 잘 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라 둘이 다 안 맞아. 현철이하고 저도 마찬가지야. 현철이 여기서 저까지 자꾸 보면서 가도록 한다고 그 그래 할 필요가 뭐가 있냐는 거야. 앞에 뒤에 와서 때리든지 하려면 앞에 들어가 있어주면 쉽잖아. 그냥 여기서 있다가 저 떨어지면 저쪽에 이렇게 뛰, 이렇게 뛰지. 그 앞에 있으면 가, 가볍게. 여기서 여기 뛰기는 쉬워, 뒤에서는. 앞에 왔다 갔다 여기가 내가 힘이 드니까 그렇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니까. 안 맞는 거야. 기술이 있어야, 앞에 놓고 돌리는 기술이 있어야 뭐 공이 만들어지지. 클리어와 스매싱 가지고는 만들어지질 않아요. 약한 놈이 있으면 만들어질까 뭐. 역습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 뭐 또 시작하다 보면은 뭐 또, 어, 쟤들은 다 따라갔네? 동점 됐네? 동점 됐네. 저력. 그렇지, 여기서 맨날 치던 사람인데. 후반, 후반전 돼봐야 이제 나오지. 저기 쟤네들 저쪽에서만 지금 여기서 안 쳐봐가지고. <laughs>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안 봐도 아웃이야. 그 뒤에 치고 또 실수가 그렇지. 저쪽하고 진짜 무지막지하게 두드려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게. <laughs> 또 두 개나 보냈어. 쟤는 못 봤는데.
네,
이 친구도 처음 보는 어, 나도 지금 나도 처음 보는
어, 죄송하지만 심판복 입고 심판 좀 봐주세요.
차를 안 가져오니까 이렇게 편하구만. 어, 집 앞에서 버스가 바로 있어. 이리 오는 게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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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코스는 두 대나. 도심에서 나오는 도, 도로하고 똑같이 오는구만. 차 빼라 말하고 옷은 법도 없고. <laughs> 아이고, 걸렸어. 아이고.
야, 얘네들은 이게 물이 다 먹던 물이야.
아무거나 먹어요, 그냥. 아주 목이 덜 말랐어? <laughs> 어디 물, 이물 저물을 어디 딸려 있어. 저래 못해? <laughs> 그 가면 저래 해봐, 이제. 그 가면 그래 하게 돼 있어.
이거 들고 다니네.
저래 해도 형님이 더 잘 치시잖아요. 아이고, 막상 가, 치면은 또, 밖에서 보면, 메시 빼고 잘 뛰어다니면은 잘하는 거 보이는데 맨 그런 거 보이는 가면은 <laughs>
나중에 가재하고 새우 가재가 있길래 보니까 새끼가 됐더라고. 그래서 새끼 나오면
성과이가 같아.
새우하고. 응. 저번에 가재는 그 왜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있잖아. 이렇게 큰 거였어. 그런 걸 잡아먹고 근데 그게 작아서 가재가 요만해. 그래서 그게 못 잡아먹어. 새우하고 빨간 거. 어제 보니까 우리 가르다 보니까 뒤에 달렸더라고.
야, 너?
저번에 큰 거 키웠더니 잡아먹고 막 징, 잡아먹고 그래갖고 그거 없애고 가재 요만해.
어이구, 아이고. <laughs> 잘하면은 어디 우승하면
범위가 요만, 요만해. 그래갖고 못 잡아먹고. 새우도 있고 가재, 가재 어제 보니까 배 달렸더라고.
인간이 우승하는 거 좀 보자, 빨리 해라.
인간이라고 도와줬는데
항상,
빨리.
항상 예, 예, 예선, 예선 끝나고 집에 갔는데 오늘은 기다려보내다.
어, 지금 나면 그래. 우리 위에서 도와될 것 같아.
어디 파트너요? 파트너 맛있는 거 많이 사줘야 되겠다. 맛있는 거 많이 사줘.
야, 코치잖아, 코치.
맨날 예선 탈락하다가 처음으로, 처음으로 기다려보는, 기다려보기도 해보네.
갔다 올게.
오케이. 제가 거들먹거린 거 거의 클럽 먹었어. <laughs> 그것도.